여기 보면 셋업 보면 셋업을 누르면 여기 셧다운이 있어요.
네. 네네.
여기에서 셧다운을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뭐라 뭐라 나와. 그럼 이 상태가 되면 이제 끄면 돼.
아까 여기에서 셋업,
잠깐만, 이렇게 하면 원래 들어오고 셋업에서 셧다운 있죠.
네. 셋업에서 셧다운. 네.
여기서 go를 누르면 이 상태에서 그냥 전원을 이제 끄면
누르고 네. 그 상태에서 이제 한번 꺼볼게요. 네.
다 꺼지죠. 이렇게.
그럼 이제 키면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켜면 전원 들어오죠. 다 전원 들어.
그러면 이제 이 상태가 이제 세팅이 다 돼 있는 상태예요.
네, 세팅이 다 돼 있는 상태고
그러면은 지금 이제 뮤트를 풀려면 지금 우리가
내가 이거를 여기 보면 씬 있어요.
네. 네.
쇼.
네.
요걸 딱 보면 누르면 이 상태에서 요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여기 움직여요.
네. View 네. 네.
씬이 있죠.
네.
내가 1번에다가 1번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거기에서 네. 네. 돌려서 1번. 네.
로드를 누르면 이게 딴 데 가 있다가도 이것만 누르면 불러 들어오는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럼 한번 눌러볼게요.
이 값으로. 자, 봐봐요. 이렇게 돼 있었어.
네.
내려갔어. 근데 worship을 불러.
네. 네.
여기서 그래서 컨펌 하면 자동으로.
누르면 자동으로 이제 쫙. 그럼 이제 이 상태가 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이제 뮤트가 돼 있는 거잖아요.
네, 이 상태. 뮤트가 돼 있잖아요.
네.
이거는 쓸 때 그냥 이거 풀면
지금 우리가 4, 5, 6, 7, 8, 9, 10, 9까지 돼 있나요? 9까지가 여기가 기타하고 보컬, 나머지 보컬 됐고 그 다음 건반이 10, 아까 건반이 아까 올려놓지 않았나요?
돼 있고 네. 기타하고 보컬. 건반은 뭐 90번. 아까 여기.
네.
이건데 지금 내가 안 쓰니까 일부러 하는 거야.
안 쓰니까 내려놨고.
내려놓은 거야.
그럼 이제 뮤트 풀르고 올리면 되고 그러면 일단은 연습하는데 지장이 없는 거죠.
네, 그치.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이렉트 박스만 찾아서 이쪽 연결해 놓으면 되고 나머지는 우선 연습하고 한번 형님 또 와주세요.
그쵸. 메인 여기니까 메인 올리면.
<laughs> 아, 메인 올리면 되고. 네네, 알겠습니다.